어, 바로 어제 통계청이 이천십육 년 출생 사망, 어, 그 집계라는 그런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작년에 신생아가 몇 명이나 낳느냐 하는 통계가 나온 것입니다. 물론 사망자도 물론 나왔고요. 뭐 사망자보다 관심 가는 거는 이제 저출산 문제니까 신생아가 몇 명이냐 하는 게 관심이죠. 어, 사십만 육천삼백 명이 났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 사회에서 신생아 새로 나온 아이가 사십만 육천삼백 명이라. 뭐 물론 역대 최저라는 통계청의 친절한 설명도 있었습니다. 어, 요즘 통계청이 내는 걸 보면 기사 좀 잘 쓰도록 자기네들이 심지어 약간 그 액센트도 주고 하는데 역대 최저를 뭐 이런 것도 아주 그 가이드도 해주고 그렇습니다. 때로는 약간의 저러한 해석은 명백히 의도가 들어가 보이는데 하는 것도 넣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뭐 좋게 말하면 행정 서비스 그거고 때로는 그 저희가 의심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하여튼 어쨌든 이번에 통계청에 낸 작년도 신생아, 우리 한국에서 난 신생아 어, 사십만 육천삼백 명 그렇게 나왔거든요. 어, 작년 연말에 일본 니케이를 보니까 일본에서 처음으로 인구 신생아가 백만 밑으로 내려갔다고 해서 난리가 났던데 비례해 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 우리가 오천만 명 조금 넘는데 사십만 명, 일본은 일억 이천오백만 명이라는데 백만 명, 비슷한 상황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여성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여성이, 여성이 평생 동안에 낳는 자녀의 수, 우리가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죠. 어, 그에만이 아니라 한 여성이 평생 낳는 합계 출산율이, 어, 드디어 일 점 일칠, 일 점 일칠 명. 그러니까 한 여성이 두 명도 아니고 평균 한 명 조금 넘는 일 점 일칠 명 낳는 걸로 그렇게 나왔으니까 굉장히 떨어진 거죠. 이천십오 년, 그 전년 이천십오 년보다 요게 영 점 영칠 명 더 줄었고요. 퍼센트로 하면 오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굉장히, 어, 출산율이 낮은 사회가 됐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한 통계를 이렇게 봤더니 실제로, 어, 주출산 연령대의 여성, 주출산 연령대라 하면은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입니다. 물론 스물다섯 살 이전에도 출산은 있고 서른아홉 살 이후에도 출산이 있지만 주출산 연령대, 어, 이거를 이제 스물다섯에서 서른아홉을 봤더니 십 년 전에 육백만이 넘었습니다. 이천오 년도에 육백이십오만 명에서 작년도에 요게 오백십구만 뭐 몇천 명, 그러니까 오백이십만 됐으니까 한 십일 년 동안에 백오만 명이 줄었습니다. 한 번 더 숫자요. 육백이십오만 명에서 오백십구만 칠천 명이니까 이렇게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애를, 애를 낳을 수 있는 주출산 연령의 여성들도 줄어들었고, 또 그 여성들이 낳는 아기의 합계 출산율도 떨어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출산율이 낳을 수, 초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 있지만 지금 저출산 문제가 처음이다. 나 그런 거 몰랐다. 깜짝 놀랐다 하는 분 있습니까? 없죠. 우리 다 아는 겁니다. 저출산 문제가 한국 사회 하나의 거대한 메가트렌드가 됐다. 거대한 흐름, 메가트렌드가 됐다. 다 아는 얘기입니다. 저도 알고 대부분 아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출산, 인구절벽, 고령화 이 얘기를 벌써 적어도 십 년을 떠들었습니다. 십 년. 그래서 어, 어제 오늘 얘기도 아닌데, 그런데 신문을 오늘 아침에 보면 신문에 이 문제를 가지고 또 신문은 또 호들갑입니다. 마치 갑자기 예고도 못한, 예상도 못했던, 예고도 없었던 지진이 일어나서 놀란 것처럼, 밤에 가다가 절말, 절벽을 만난 것처럼, 요즘 인구 절벽론을 절벽하니까 절벽을 만날 것처럼 호들갑인데, 솔직히 호들갑 할 일은 전혀 아니다. 저는 처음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 저출산 문제는 한 십 년 정도는 됐고요. 이 십 년 동안에 들어간 제가 찾아, 예산을 찾아봤더니 뭐 어떤 데는 팔십조 원이 지출됐다. 저출산 해결을 위한 정부 예산이, 정부 예산이. 또 어떤 자료에는 백조 원이 됐다. 뭐 정확한 통계도 없는 거예요. 여기다 붙이면 팔십조 원 얘기고 이십조 원 애 이름입니까? 팔십조 원이 됐다, 백조 원이 됐다가 막 통계도 없고, 원래도 뭐 저출산, 어, 관련 예산이 뭐 이십일조 원이라 뭐라 하니까 막 이렇게 돈은 막대히 나간데 해결이 됐습니까? 정부도 대다수, 저는 뭐 인구 전문가도 아니고, 어, 이런 출산, 저출산 문제 전문가도 아닙니다만, 이런 전문가들 하는 얘기 보면 전부 다 하는 얘기는 큰일 났다는 소리 얼마나 잘 지르느냐, 괴성 잘 지르느냐가 전문가인 것처럼 얘기하고, 정부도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해법이라는 게 맨날 돈 더 내놔라, 예산 더 배정하자 그런 얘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정부 내에 무슨 전담 부처를 둬야 된다, 인구청을 둬야 된다. 그런 부처를 둔다고 애가 더 나을 것 같습니까? 그게 유력 신문이라는 데서 일면에 쓰고 시리즈 하는 짓거리가 그런 겁니다. 돈 더 내라라, 부처 더 내라라. 저는 그게 전혀, 어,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십 년간 백조 원인지 팔십조 원인지 모를 그 천문학적인 돈을 넣고 뭐가 개선됐냐면 갈수록 애는 더 안 넣고 합계 출산율만 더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다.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뭐냐? 바로 인식의 전환을 하자, 발상의 전환을 하자 이겁니다. 그럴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변해야 될 것은 돈을 더 넣고 저출산 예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식 전환이고 발상의 전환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우선 바로 그대로 효과도 안 되고 없고 검증도 없는 돈 부어넣기, 이거 이제 그만하자, 저는 그 얘기입니다. 온갖 이유로 저출산에 어디 첫째 얼마, 둘째 얼마 돈 주고 학비 돈 부어넣는 거는 한계가 있다. 그렇습니다. 지금 부어넣는 돈 프로그램 그 자체를 끊지는 못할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어린이집 지원 대책, 육아 대책을 끊지 못하지만 추가로 또 더 주자 하는 이런 짓은 이제 그만할 때가 됐다. 이미 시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추가로 돈 넣는 그런 것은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 기존에 투입하는 것도 과연 효과가 있는지 효용성이 있는지 전면 재검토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어, 이것은 복지구조조정과 맞물려 가야 되는 겁니다. 복지구조조정을 해가 돈을 오히려 줄여야 저출산 가는 거지. 사실은 저는 저출산 대책이라는 많은 프로그램이 사실은 변형된 복지 지원제도, 무차별적인 어떤 복지 프로그램의 또 다른 버전, 저출산 어, 그런 타이틀을 쓴 버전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 즉 노동 가능한 인구가 부족하다, 이런 문제라면은 그거는 우리 어, 육십 세에 무조건 정년되면 일자리를 그만두는, 혹은 육십오 세가 되면 완전히 노인 대우를 하는 이런 사회 시스템과 그 법적 제도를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요거 고치는 데는 걸림돌이 또 노조라든가 노동, 고용의 유연성 문제가 부딪히게 되죠. 육십 세 이상도 지력이 있습니다. 요즘 체력도 있습니다. 경험도 많습니다. 그런 이 막대한 휴먼 리소스, 인적 자원을 왜 못 쓰느냐? 그거 쓸자니까 또 고용의 유연성 때문에 못 쓰는 거죠. 고용의 유연성을 풀어야 되는데 이게 그 폐쇄성, 고용시장, 노동시장, 채용시장에는 또 강성노조라는 문제가 걸리게 되고 우리가 노동개혁을 하지 않았던 그런 문제가 풀리는, 걸리는 겁니다. 바로 노동개혁이 결국 저출산 문제에도 걸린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연결고리 구조를 찾아가 보면, 어, 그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육십오 세 이상까지, 육십 세 이상은 물론이고 일할 수 있도록 하면은 이 저출산에 그 생산 가능 인구, 또 그, 어, 뭐 어떤 노동 가능 인구 중에서 일에 경제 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을 우리가 경제활동 인구라고 하잖아요. 경제활동 인구 문제를 해결하자면 바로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것은 고용의 에, 유연성, 노동개혁과 이어진다, 그렇게 될 것이고, 또 하나는 해외 이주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해외 이주 문을 열어야 된다는 것은 전에 한번 이 시간에 제가 뭐 또 일본의 경우를 보면서 논평을 어, 해드렸습니다만은, 어쨌든 해외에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유능하고 부지런하고, 어, 지식이 있는 그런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해외에서 확 들어와야 됩니다. 무슨 백의 민족이니 단일 민족 하는 건 이제 정말 낡은 옛날 그 신화 때, 어? 신화 시절에 그런 고대 얘기고요. 지금 코스모폴리탄에 미국이 뭐 단일 민족을 해서 저렇게 잘 살고 풍요롭게 삽니까? 유럽은 여러 민족이 뒤섞여서 런던 같은 데 보면 전통적인 앵글로색슨은 몇 명 되지도 않습니다.
거리가 그 어두울 정도로 여러 명의 온갖 인종, 인종들이 다 살아도 서로 뭐 잘 사는 거죠. 더 발전하고 있는 거고 더 문명이 앞서가고 있는 겁니다. 미국 보십시오. 이주 받으니. 물론 뭐 지금 트럼프의 일시적 그런 현상은 있지만, 그래서 우리도 무슨 단일 민족, 우쪽 한민족 하는 그런 우스꽝스러운 소리 이제 그만하고 젊고 강하고 튼튼한 이주민들을 더 많이 받아들여서 이제 백만 어쩌고 한 이백만, 삼백만 해가지고 일하도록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그런 문제. 어, 그래 해 오도록 해야 되겠고요. 뭐 더 이상 저출산 난리 났다, 괴성 지르고 두려워하고 겁낼 필요가 없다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선 예산을, 그래도 예산을 꼭 넣어야 되겠다. 그렇다면 복지 구조조정을 해서 뭔가, 어, 지출을 막고 예산을 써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예산 얘기가 나왔으니 말이지. 예를 들면 저출산, 그 인구가 줄어들고 하면서 학령 인구, 즉 쉽게 말해서 학생들이 확 줄어드는데 교육 예산 같은 데는 손도 못 대게 하는 겁니다. 거기는 완전히 감시의 사각지대랄까요? 일반인 손대면 신성한 교육 어쩌고 하면서 손도 못 대게 하는데 교육 예산, 학교 예산 이런 것부터 완전히 구조조정해서 정확하게 제대로 쓰이는지, 빈틈은 뭔지. 저희가 학교 다닐 때 한 반에 육십 명이었습니다. 지금 애들 한 반에 스물다섯 명씩 서른 명도 안 되는데 들어서면 거기에 대해서 어 뭔가 비용이 절감되고 또 아니면 뭐 학교 자-, 교육 자체가 뭐 확실해서 정말 현대에 맞는 애를 키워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가-, 바뀌는 게 다양할 겁니다. 또 중장기적으로 봐야 될 사안도 많습니다. 가령 장기적으로 봐야 될 대표적인 사안이 저는 군병력 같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군병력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조정되는 게 아니고 지금의 인구가 줄어드는 애들이, 나는 애들이 성인이 될 때는 전부 다 여아들, 남자들 다 보내도 현재 군대 적정 인원은 메꿀 수가 없는 겁니다. 한 해 사십만 나는데 남자가 이십만이라 치고 군대는 육십만을 이십일 개월 하면 이룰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미리미리 이거는 시간적 여유를 두고 준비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무슨 모병제다 뭐다 이런 얘기 막 할 게 아니라 좀 뭐랄까 지원제를 바탕으로 한 강력한 직업군인제를 간다든가, 이게 갑자기 하면 저항감이 생기거든요. 미리미리 프로그램을 제시하고 이래 이렇게 가자, 과학화하고, 뭐 아니면 정말 좀 약간 엉뚱한 얘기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군대 군인 대신에 로봇을 쫙 대량 생산해서 요소요소에 배치해 놓고 가는 그걸 서두르든지 뭔가 근본적인 대안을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문에 이런 데 보면 저출산, 어, 뜬금없이 겁내고 두려워하고 그런 특집, 아니면 특집한다 해도 예산 배정하자 정부 부처 만들라는 대도 안 한 틀에 박힌 낡은 레코드만 들고 하는 그렇게 겁내고 두려워할 시점은 이미 지났다. 이미 그럴 상황은 아니다. 저출산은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이미 다 안다. 십 년 전부터 떠들었던 얘기다. 그래서 돈이나 퍼대는 그런 얘기도 뻔한 얘기 하지 말고 구체적인 각 프로그램 그걸 하나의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걸 인정을 하고, 어, 그 인정하는 범위 내에서 각각 단기적인, 중기적인, 장기적인 대응책을 각 군데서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자. 막연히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자. 어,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대선 주자들도 어, 적어도 이런 문제에 관심이 간다면 자칭 대선 주자들도 좀 더 어, 좀 합리적인, 과학적인, 마치 새로 아는 것처럼 막 떠들어가 난리 났다고 해가지고 괜히 사람들 동요시키지 말고 안정된 그 속에서 각자 현실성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제시해봐라. 그렇게 묻고 싶습니다. 신문 보실까요? 이월 이십사일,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일면에는 큰 제목으로 보금자리 아파트 분양 전면 중단 이런 기사를 올렸네요. 엘에이치, 옛날에 그, 어, 주택공사, 토지공사 합쳐진 엘에이치와 경기교육청이 학교 용지 문제를 놓고 서로 싸운다. 그래서 고양시, 남양주 같은데 만 삼천 가구, 음, 원래 신규 공급 물량 아파트겠죠. 인허가가 올스톱 됐다 하는 게 톱이고요. 어, 옆에는 거래소, 한국거래소 기사입니다. 사십 년 묵은 상장사 업종 에스앤피 기준, 글로벌 이게 산업 기준이라고 합니다. 어, 에스앤피 기준을 확 바꾼다는 증권 관련 기사가 들어가 있고요. 특검 종료 초읽기, 연장안이 국회 처리가 끝났다. 그렇죠. 어, 여기는, 어, 한국당이 반대하니까, 어, 그게 안 되는 겁니다. 뭐 한다 하더라도 황교안, 어, 대행의 그 거부권 시사도 있었죠. 현대기아차 내구성이 미국에서 역대 최고 성적을 받았다 하는 기사도 있고요. 요 기사 보십시오. 재밌습니다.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금요일 날 오후 네 시에 퇴근을, 어, 뭔가 정부가 법제화할 모양이죠. 불금, 금요일 한 달에 한 번입니다. 금요일 네 시에 퇴근해서 돈 쓰세요. 이게 다 내수 진작책이라는데 참 이게 될까요? 한 달에 한 번 이런 거 한다고 될까요? 뭐 소비가 안 된다는 것에 대한 답답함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은 케이티엑스 반값 할인도 들어가고 그래서, 어, 황 총리 주재로 정부에서 내수 확대책이 나오는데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어, 미리 예약하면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그다음 고수, 이런 고속철, 어, 가격 할인도 있고요. 전통시장에서 물건 할인법, 세제 혜택 그런 건데 제일 중요한 게 가족과 함께하는 날. <laughs> 뭐 가족과 함께하는 날 그런 겁니다. 김정은 암살된 거. 김정은 암살 이게 박, 박근혜 대통령 숨통 열어주려는 남쪽의 음모라고 주장하는 북한. 이걸 진짜 자기네들 믿으면서 이런 소리를 할까요? 열흘 만에 나온 첫 반응입니다. 더구나 김정남이라는 걸 언급도 없이 북한 국민의 쇼크사에 대해 대응할 가치 없다. 우리 정부. 유엔 인권이사에서 거론키로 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실각설, 뭐 무슨 외와병설, 외국 방문설 나오던 최용해가 삼 주 만에 공식 석상에 나타났다는 기사도 있고요. 김정남은 그 고모부인, 어, 김정남의 고모부기도 하고 장, 저, 어, 김정은의 고모부기도 한 장성택의 비자금을 반환하라고 했는데 반환 안 해서 살해된 것 같다. 김현희 칼기 폭파범 이야기입니다. 말레이 경찰이 북한 대사관 어, 공항에서 용의자 네 명 배웅하는 것도 씨씨티비로 확인했다고 합니다. 삼면은 어, 그 뭐 교육청과 경기도의 보금자리 아파트 갈등, 교육청 학교 못 지으니 분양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땅산 건설사 입주자만 골탕 먹는다고 하네요. 중국 관영 매체 롯데에 대한 보복, 보복은 양날의 검이다. 검이다. 아, 뭐 이런 얘기 했다고 합니다. 이건 북한의, 아니, 저 중국의 관영 매체입니다. 롯데 관련 내용. 롯데의 잘못된 걸음은 심각한 걸음을 가져올 수 있다. 옛날에 그랬다. 롯데에 대한 보복 조치는 신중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면이 나왔네요. 사드의 출국 전략 아니냐, 중국에. 사드 이왕 배치하는 건데 북한이 상황도 이래 보는데 그랬습니다. 인민일보의 자매지인 글로벌 타임스가 그랬습니다. 롯데 중국에서 수만 명의 고용 창출을 한다. 한국과 거래하는 중국 기업도 타격받을 것이다. 한국과 중국 대리, 대립하면 미국만 이득 볼 것이다 라고 했다는데 조금 정신 차리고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 논리를 다 우리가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정부 내수 살리기 올인 보십시오. 휴대폰의 경품 확대, 호텔 요금 인하, 온갖 소비 대책 다 짜, 쥐어짜낸 정부 이런 제목을 했습니다. 어떻게든 소비를 살려보자 하는 건데요. 봄 여행 주간 두 주 이틀 늘리고요. 관광열차 주중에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시니어 관광카드도 도입하고 전통시장, 대중교통, 소득공제율 사십 퍼센트 확대하고 뭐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우리 기자는 써놨네요. 기존의 연월차도 다 못 쓰는데 뭐 현실 무시한 탁상행정이다라고 네티즌의 목소리를 인용해서 그랬습니다. 일찍 퇴근해도 쓸 돈이 없다 뭐 이런 얘기고. 그러나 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고민해 보는 거죠. 주거비, 교통비 완화 대책도 나왔다고 합니다. 어, 열차, 일반 열차 입석권 이용, 이용자 그 대상을 확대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정치면 홍준표, 이 기사 한번 자세히 보십시다. 상당히 그 주목할 얘기 많습니다. 홍준표 인터뷰입니다. 한경 인터뷰. 정치권, 기업인들을 범죄자 취급하고 있다. 어떻게 일자리 생기기를 기대하나. 마치 한경 사설의 한 대목을 보는 것 같습니다. 기업들 돈 내라고 해서 돈 냈는데 그걸 뇌물로 엮는 거 이거 정상 아니다. 전부 다 홍준표 얘기입니다.
보편적 복지는 공산주의 계급제다. 그것도 맞는 얘기네요. 부자에게 돈 쓸 자유 주고 서민에겐 일어설 기회 주는 게 복지다. 그것도 맞는 얘기네요. 대통령 정치적 탄핵은 맞지만 사법적 탄핵 대상 되느냐는 별개다. 이것도 다른 얘기, 다른 소위 주자들 이런 얘기 안 하죠. 외교로 북핵 해결은 불가능하다. 사드로는 미흡하다. 핵 개발해야 된다. 요것도 저는 동의합니다. 참, 홍준표 검사 시절 그 모래시계 그걸로 떴죠. 홍준표의 이주영, 주호영 등이 잠재적 우군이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이 홍준표와 대체적으로 문재인 공정거래위의 전속 고발권 폐지하겠다 그런 얘기했고, 유승민은 최저임금 일만 원으로 인상하겠다. 나 유승민을 보면 경제학을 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안희정 양성평등 지도자 되겠다. 김종인 이영감님도 뭐 출마에 뜻이 있나 보죠. 최선 다해 끝까지 노력해보겠다. 그래서 대선 출마 시사한 김종인이다 이렇게 써놨네요. 국제면 아베의 트럼프로 선물, 트럼프한테 준 아베 선물 이 탄, 미국의 원유 수입 늘린다고 합니다. 미국의 통상 압박, 선제 대응에 나선 일본 했네요. 원유 생산장, 생산량 늘리려는 미국, 교역국의 수입 압박 가능성이 있고요. 뭐 그런 어, 잘 응대하고 있다는 거. 아이고, 이거 화면이 옆으로 돌아버렸습니다. 어, 국제면은 건너뛰겠습니다. 자, 그 경제면 보시죠. 이주일 한은 어, 총재 기준금리 연 일 점 이오 퍼센트로 팔 개월째 동결했습니다. 환율 조작국 지정 뭐 이런 거. 그 다음 사월 위기 가능성이 낮다 했습니다. 잘 보십시오. 사월에 어, 위기가 온다. 한은 총재 가능성이 낮다. 뭐 지금 갑자기 위기 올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환율 조작국 지정도 어, 한은 총재의 주 그건 아니지만 자기가 들은 정보와 판단을 볼 때는 아닌 것 같다는 얘기죠. 어, 그 다음에 환율, 대우조선 회사 재정을 잘 알고 있는, 한은이 알고 있는 리스크라고 하고요. 소비는 예상보다 부진하지만 수출 투자 회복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가계빚 부담은 크지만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기준금리가 동결된 상황입니다. 대선 주자 노동개혁 외면하고 일자리 공약도 인기 영합이다. 맞는 얘기네요. 요거는 바른사회 시민회의 토론회입니다. 결혼식 줄어든다는 기사도 있고요. 금방 바른사회 시민회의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국회라는 데가 제가 하나의 그 일관된 목소리를 내는 사회단체 시민단체보다 더 격이 떨어진 거냐 못하냐. 물론 뭐 사회단체 시민단체 그렇겠죠. 우리가 국회보다 왜 못하다고 생각하느냐 당신한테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국회라는 데가 얼마나 많은 돈을 쓰고 얼마나 비싼 사회적 비용을 치러서 만든 기구입니까? 선거를 하고 세금을 주고 그 국가의 자산을 이용하고 거기에 비해서는 조그만 아주 작은 사무실 하나 내는 시민단체가 내는 게 더 옳고 바른 목소리를 내니까 도무지 저 거대한 자원, 국회 소속된 국회의원 외에도 얼마나 많은 인력이 거기서 그 제도를 떠받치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걸 생각하면 참 정말 국회가 얼마나 막중한지 우리가 아무리 비판해도 국회에 대한 비판은 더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많은 돈을 쓰고 재원을 쓰고 인원을 쓰고 저 넓은 공간과 땅을 쓰고 하는데 역할은 뭐냐 말이에요. 국회의 결, 국회의 결실은 뭐냐? 참 답답해서 하는 얘기입니다.